세계의 술 이야기 한 잔에 담긴 역사와 문화. 술은 단순히 취하기 위한 음료가 아니다. 그것은 어떤 시대의 삶을 비추는 거울이자 지역 문화의 농축된 결정체다. 한 잔의 술에는 수천 년간 이어진 역사와 전통, 기후와 지리, 사람들의 기호와 철학이 녹아있다. 세계 여러 나라의 술을 들여다보면 그 나라 사람들의 성격, 사고방식, 가치관까지 엿볼 수 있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술자리를 넘어서 인류 문명의 흐름을 따라가는 여정이 된다. 1. 유럽 고대부터 이어진 와인과 맥주의 전통. 유럽은 세계 술 문화의 중심축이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 특히 와인과 맥주는 수천 년 동안 유럽인의 일상과 깊게 연결되어 있다. 프랑스, 이탈리아, 스페인 등 남유럽 국가에서는 와인이 생활의 일부다. 프랑스 보르도와 부르고뉴, 이탈리아 토스카나와 피에몬테 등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와인 산지로 이 지역의 포도 품종과 기후 조건은 와인 맛의 결정적 요소다. 와인은 이들 나라에서 단지 술이 아니라 예술이며 정찬 문화와 철학이 깃든 음료다. 한편 독일과 체코, 벨기에는 맥주 문화의 중심지다. 독일의 비어가르텐 문화는 날씨 좋은 날 야외에서 친구들과 맥주 한 잔을 즐기는 여유를 상징하며 체코는 1인당 맥주 소비량 세계 1위를 자랑할 정도로 맥주에 진심이다. 벨기에는 1500종이 넘는 다양한 맥주를 생산하며 수도원에서 만든 트라피스트 맥주는 독특한 풍미와 깊은 역사성을 지닌다. 2. 동아시아 전통과 예절이 깃든 술의 문화. 한국, 중국, 일본 등 동아시아는 술을 단순히 즐기는 것 이상으로 예절과 상징성을 중요시하는 문화권이다. 한국의 전통주는 소주만 있는 것이 아니다. 막걸리, 청주, 이화주, 오매기술 등 지역마다 고유한 재료와 방식으로 만들어진 술이 다양하다. 전통주에는 제사, 결혼, 환갑잔치 등 삶의 의례와 함께하는 문화가 깊이 배어있다. 특히 막걸리는 농사와 연결된 술로 공동체와 나눔을 상징하기도 한다. 중국은 세계에서 가장 오랜 술 역사를 가진 나라 중 하나로 고량주와 황주가 대표적이다. 중국의 술은 종종 정치와 철학, 문학과 연계되어 발전해왔다. 예를 들어 당나라 시인 이백은 술을 벗삼아 시를 읊었다는 일화로 유명하며 술은 기운을 북돋우고 영혼을 깨운다는 관념이 있다. 일본의 사케는 정갈함과 균형의 미학을 상징한다. 정월이나 결혼식 등 중요한 의식에서 사케를 나누는 것은 인간관계의 화합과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최근에는 일본 내에서도 다양한 프리미엄 사케가 개발되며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다. 3. 중동과 이슬람권 술을 둘러싼 금기와 예외. 중동 지역은 이슬람교의 영향으로 술에 대해 엄격한 금기를 가진 곳이다. 이슬람 율법인 샤리아는 술의 섭취를 금지하며 많은 국가에서 술의 제조, 판매, 음용이 제한되어 있다. 그러나 모든 중동 국가가 일률적으로 술을 금하는 것은 아니다. 예를 들어 레바논은 술 생산이 자유로운 편이며 이슬람교 외의 종교 공동체도 존재하기 때문에 와인과 아라크아니스 향이 나는 증류주가 발달했다. 터키는 세속주의 정책 덕분에 라크라는 독특한 전통주를 비롯해 다양한 술을 합법적으로 생산하고 소비할 수 있다. 이 지역의 술 문화는 종종 종교적, 정치적 논쟁과 연결되어 있으며 술의 존재 자체가 사회적 상징으로 작용하는 경우도 있다. 4. 남미 자연과 혼합된 다채로운 술의 세계. 남아메리카 대륙은 다채로운 자연환경과 원주민 문화, 그리고 식민지 역사가 뒤섞인 독특한 술 문화를 만들어냈다. 페루와 칠레에서는 피스코라는 포도 증류주가 국민적인 인기를 끌며 두 나라가 원산지를 두고 논쟁을 벌일 만큼 자부심이 강하다.
브라질의 카샤사는 사탕수수를 원료로 만든 술로 라임과 설탕을 넣은 칵테일 카이피리냐로 유명하다. 이러한 술은 대개 지역 축제, 춤과 음악과 함께 소비되며 술자리는 공동체적 유대감 형성의 수단으로 기능한다. 남미의 술 문화는 자유롭고 생동감 넘치는 삶의 태도를 그대로 담고 있다. 5. 북미 산업화와 창의성의 결합. 미국과 캐나다는 비교적 짧은 역사에도 불구하고 술 문화에서 빠른 혁신을 이루어냈다. 미국의 금주법 시대는 술을 둘러싼 사회적 통제와 저항, 밀주 산업의 발전이라는 이중적인 역사로 유명하다. 이후에는 위스키, 버번, 그리고 최근 들어 수제 맥주와 크래프트 증류주로 술 문화가 재도약했다. 특히 IPA, INDIA Pale Ale는 미국 내 수제 맥주 붐을 이끈 중심 장르로 다양한 맛과 향으로 세계인의 사랑을 받고 있다. 캐나다는 아이스 와인으로 세계적인 명성을 얻었는데 이는 영하의 날씨 속에서 얼어붙은 포도를 수확해 만드는 와인으로 달콤하면서도 농축된 맛이 특징이다. 6. 아프리카 뿌리 깊은 전통과 현대의 혼합. 아프리카 대륙은 술에 대해 오랫동안 민속적이고 의례적인 접근을 해왔다. 각 부족과 지역사회마다 곡물, 과일, 벌꿀을 이용해 독특한 방식으로 술을 만들어왔다. 에티오피아의 테주는 벌꿀로 만든 전통주이며 나이지리아에서는 야자나무 수액으로 만든 팜 와인이 널리 소비된다. 이런 술은 주로 제례나 축제에서 사용되며 공동체적 의미가 매우 강하다. 최근에는 남아공을 중심으로 와인 산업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다. 특히 케이프타운 주변의 와인 농장은 세계적 수준의 품질을 자랑하며 아프리카 술 문화의 현대화를 이끌고 있다. 술을 통해 보는 문화의 다양성. 세계의 술을 하나하나 들여다보면 단순한 음료 그 이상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다. 술은 각 사회가 지닌 환경, 가치, 종교, 역사적 경험에 따라 독특한 형태로 발전해왔다. 어떤 나라는 술을 삶의 낙으로 여기고 어떤 문화는 술을 통해 관계를 확인하며 또 다른 곳은 술을 경계하면서도 몰래 즐긴다. 이처럼 술은 인류 문명의 그림자이자 빛이며 사람과 사람 사이의 틈을 메워주는 오래된 매개체다. 한 잔의 술을 통해 우리는 다른 문화를 이해하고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새로운 시선을 얻을 수 있다.